다시 자, 정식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정식으로 저부터 할게요.
자, 자 먼저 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미라클라스에서 맏형 그리고 바리톤을 맡고 있는 바리톤 김주택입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미라클라스에서 막내와 베이스 파트를 맡고 있는 한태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라클라스에서 빼놓을 수 없죠. 박강현입니다.
아, 뭐, 뭐 둔탁한 소리 나는데?
나 땅굴 파고 들어온 줄 알았어.
아, 박강현
필립이 넘어졌어요, 등장하려다가.
어, 이, 왔어, 왔어.
왔다.
네. 미라클라스 최고의 테너, 넘버원 테너 정필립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라클라스입니다.
미라클라스입니다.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늦었어.
오랜만이냐?
응?
오랜만이지.
아니 이거 나 할 때마다
그래서 저희는 미라클라스입니다.
미라클라스입니다. 응.
솔직히 얘기할게. 이천십칠 년부터 우리가 처음 이걸 시작했을 때부터 난 항상 파워레인저 같았거든요.
어, 파워레인저.
저희 팀 파워레인저 바꿀게요.
아, 이름?
나 블랙.
나 레드.
아, 내가 해달래.
형 화이트 화이트.
내 화이트?
그럼 나 핑크.
너 너 너 옐로우.
나, 나 악당.
<laughs> 필립이 악당. 필립이 악당.
나 악당, 악당.
베이비 빌라.
넌 몰라.
야, 뭐, 어떻게 하라고?
잠깐만, 잠깐만.
난 매운밖에 몰라.
내가 나나나나 원, 둘, 셋. 후, 후, 후.
어, 어, 소름 돋아.
야, 안 까먹었네? 안 까먹었네.
어우, 어우, 에어컨을 틀었나 누가?
야, 야, 에어컨 틀어놨어.
어,
아, 들어놨다, 들어놨어,
아,
어, 나.
들어놨어.
아니 이 시청자분들이 좋아해야 되는데 왜 우리끼리 좋아하고 있어?
아, 우리가 먼저 좋아야지 시청자분들도 전달이 돼서 좋은 거 아닐까?
어, 야야야야야, 물, 물 빠질 뻔했어.
어, <laughs> 어, 내가 건, 내가 건졌다, 내가 건졌다.
어, 익사할 뻔했다. 어.
오케이. 야, 너무 세게 틀지 마. 필립아, 뭐해?
응? 이거 왜 안 멈추노?
뭐, 뭐 하는데? 줘봐.
이게 왔다 갔다 계속 하는데?
아, 줘보라고.
뭐.
아, 배고프다.
네.
음.
근데 누가 저
그래, 그래가지고 편집 많이 됐더라고요.
어, 맞아요.
지금 저 사투리 쓴다 그러는데 처음 듣는 얘긴데?
네. 너 사투리 쓰잖아.
아, 지금 시비 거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시비, 시비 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 처음 듣는 얘긴데?
보고 싶어요, 미끌스.
게임, 게임부터 해라.
강현님이랑 주택님이랑 듀엣으로 오페라 유령 불러주세요.
갑자기 빙의한다고?
해봐, 해봐. 야, 음정이 뭐야, 그거?
몰라.
제가 제일 마지막 게 안 나요.
아, 그래?
Sing more.
He's a phantom of the opera.
오.
아, 자.
오. 오. 잘한다.
와, 진짜 잘난다.
아, 잘나네.
그다음에. 아, 나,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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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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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야, 잘했어.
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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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오.
다음 다음 작품 오페라 유령.
대박이다.
아, 크리스틴으로? 크리스틴이야?
크리스틴.
좋아요.
정말 여러분 어, 이거 코에 대면 안 돼요.
뭐야? 소독제?
아니, 하나 해봐. 코에 한번 대봐.
아우 야!
내가 코에 바로 해봐.
아!
한 방에 바로 갔어.
독해, 독해.
아우!
센 거야. 센 거야, 센 거야.
코가 콧방도.
완전 세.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강현아, 강현아, 강현아.
<laughs>
어, 괜찮아? 어, 괜찮아?
한번 바로 가지, 바로 가지.
어, 어, 예. 기다려주시고 정말 어, 많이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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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진짜 옛날 거.
이게 뭐였지 이거? 이게 뭐였지?
이거 진짜 옛날 거.
개그 콘서트.
나 잠깐 옛날
웃찾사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웃찾사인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강현.
정필립
한태인.
김주택, 그리고 저희는 미라클라스였습니다.
미라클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또 봬요. 아디오스.